서양님이 뒤끝 장렬하게 한번 사연을 읽어봐 주십시오. 어떤 사연이십니까?
네, 저는 이진하 사랑한단 말 대신 사연 신청하신 분.
음, 음,
네, 안녕하세요. 천안에 사는 김기준입니다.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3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.
음,
젊었을 땐 서로 표현도 서툴렀고 바쁘다는 핑계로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. 그런데 세월이 흐르고 보니 가장 힘든 순간 제 곁에 늘 있어준 사람이 바로 배우자였습니다. 제가 병원에 누워있을 때 하루도 빠짐없이 손을 꼭 잡아주던 손길, 경제적으로 힘들었을 때 막막했던 시절, 당신 옆에 있으니 괜찮아 하며 웃어주던 미소, 돌이켜보면 그 모든 순간이 제 삶을 버티게 해준 사랑이었습니다. 이제는 서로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만큼 오래 살아왔습니다.
음, 음. 오래 살면 알아.
네, 다 아는 것 같아요. 네.
야, 뭐, 음,
큰 이벤트도 화려한 선물도 없었지만 하루 끝에 수고했어 여보라는 말 한마디가 제겐 가장 큰 선물입니다.
음,
네, 여보, 앞으로도 남은 세월 동안 당신 손 꼭 붙잡고 서로의 길을 끝까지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
어, 오,
당신은 내 인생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소중한 사랑입니다. 하셨습니다.
어,
이진아의 사랑한단 말 대신 들려드릴게요. 동네 아저씨 작사 작곡입니다.
아, 좋습니다. 음.
사랑한단 말 대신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이 노래도 역시 동네 아저씨의 작품이군요. 사랑한단 말 대신.
곤히 잠든 그대 얼굴 바라보다가 괜시리 나도 몰래 눈물이 나네요. 그 곱던 얼굴에 화사한 빛은 어디 가고 세월이 그린 자국만 가득히 남아서 이 못난 나를 만나서 얼마나 힘들었소. 난 몰래 훔친 눈물을 얼마나 많았겠소. 힘들다는 말 한마디 없이 내 손을 잡아준 당신 고맙다는 말 대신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 이 못난 나를 만나서 얼마나 힘들었소. 난 몰래 흘린 눈물을 얼마나 많았겠소. 싫다는 말 한마디 없이 내 곁에 있어준 당신 사랑한다는 말 대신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